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쇼미더머니 나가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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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랩하죠?
<laughs> 아, 네.
성격이 급해서. 네.
오늘은 그럼 빠르게 그 다음에 보셔야 되는 띠.
네. 말띠입니다.
말띠 편이네요.
네.
네.
말띠이신 분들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이신 말띠이신 분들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점사를 한번 내어드려 볼게요.
네.
이십 대이신 임오생이신 분들 양력 십일월 달 한 달은 과연 어떨까요? 라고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네.
비나이다 비나이다 천지신명이 우리 십 우리 임오생이신 스물한 살 어, 말띠신 분들은요 굉장히 좋은 깃발이에요, 이거는.
<laughs> 어, 네.
그래서 우리 임오생이신 분들이 애정결핍도 좀 느껴지고요.
네.
내가 원망 아닌 원망도 좀 많이 느껴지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왜냐면 조상이 돕고 하늘이 너를 돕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외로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우와. 네네.
우리 임오생이신 분들이 알게 모르게 아직은 스물한 살이시더라도 약간은 조금 슬픈 감정들이 좀 많으셨나 봐요.
헉?
그렇지만 우리 임오생이신 분들 조금만 자기 자신 자존감을 좀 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조상님들이 도와준대요.
어, 너무 좋겠네요, 진짜로.
굉장히 좋겠네요. 부럽습니다요. 그리고 서른세 살 경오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경오생이신 분들 제가 느껴지는 거대로 한번 뽑아볼게요.
네.
저는 이동수가 좀 느껴졌거든요. 이동을 해도 좋다 이렇게 좀 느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오생이신 분들이 올 한 해에 올해부터 십일월 달 그리고 십이월 달에도 이동수가 굉장히 좋게 들어오니까 이동을 계획하고 계시는 분들 좋은 회사나 좋은 취업이 가능성이 있다.
네. 음.
아니면 내가 좋은 자리를 잡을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이동수 꼭 기억을 하셔서 내가 계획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너무 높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꼭 어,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사도 괜찮을까요?
이사도 괜찮죠?
어.
괜찮은 자리가 나온대요, 자꾸만.
네네.
그래서 좋은 이동수가 드니까 어, 우리 경오생이신 분들 어, 기회가 된다면 잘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우리 마흔다섯 살 무오생이신 분들 한번 봐드릴게요. 우리 무오생이신 분들은 과연 어떤 점사가 나올까요? 무오생이신 분들은요. 내가 투자를 하거나 투기를 하거나 아니면 내가 뭐 직장생활을 하거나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집에 계시는 분들도요.
네. 네.
이럴까 저럴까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밀, 밀고 나가라, 밀어붙여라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어.
그런데 결과로는 사실은 좋지는 않다, 아니면 혹은 반반이다, 무해무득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네.
그렇더라도 새로운 도전도 도전이니까 도전을 한번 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도 득은 본대요.
네.
희한하게 희한하게 예, 득은 본다고 하시니까 어, 이럴까 뭐 말까 뭐 저럴까 뭐 갈팡질팡 하실 바에야 그냥 아싸리 그냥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네.
그러면 금전이든 재물이든 아니면 내가 어, 사람들한테든 배신이나 이런 거는 안 보여지니까 꼭 그렇게 참고사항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음.
말띠 여러분들이 선생님을 엄청 좋아하신대요.
네. 왜요?
말띠 클럽이 있는데 영금아씨 선생님 거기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진짜요?
<laughs> 네, 말띠 클럽이 있어요.
말띠 클럽이 있어요? 너무 신기하네요.
네, 그 특히나 삼, 사십 대 말띠 여러분들이 영금아씨 선생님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은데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팬이요? <laughs> 제깍게요? <laughs> 저 같은 사람한테 팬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말띠이신 분들 재수 많이 받으시고요.
네.
어, 금전으로다가 재물로다가 정말 가득 실어서 갖다 드릴 테니까 부자 되시고 장자 되시고 최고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